자, 오늘 한 끼도 안 드셨죠?
네, 배고파요.
어, 요리를 해줄 건데 이탈리아에서 오셨잖아요. 이탈리아 요리 해줄게요. 왜요? 이탈리아 요리 내가 하면 안 돼?
아, 오빠, 오빠 요리 잘해요?
아니, 그러니까 먹어보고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아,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진짜로 이야기할 수 있죠?
솔직한 채널.
좋다.
조졌다고? 아, 그럼 그 전에 한국에서 파스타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샌디. 네, 한국 스타일로 매워요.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 매운 거 파스타 없어요. 그거 누가 봐도 한국 스타일이에요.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인 샌디의 반응 솔직하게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디 빨리 리액션해요.
어, 오빠 너무 맛있어요.
요리하는 남자 요생남이라고 또 트렌드거든 또 이게.
오, 조금 섹시하네?
아, <laughs> 아 좋아, 어때?
잘하고 있어요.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를 보지 마세요.
아, 괜찮아. 난 당신밖에 안 보여. 어? 기본적인 파스타 재료 손질을 하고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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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네.
왜 소세지? 아, 나간다. 아니, 왜 소세지요?
<laughs> 아니, 소세지 파스타가 없나요? 이탈리아에? 없나요?
없죠.
진짜 좋은 소세지예요. 독일 소세지.
아니, 이탈리아, 이탈리아 파스타 이야기하고, 저기 이탈리아 파스타 만들고 있는데 왜 독일 소세지 써?
원래 이탈리아 소세지 쓸 수 있었는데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 파스타 위해서 어, 햄 맛있으면 됐죠.
뭐 맛있으면 됐지.
맛있으면. 어머니 비디오 보고 있으면 죄송합니다. 디벨레 이탈리아 브랜드요.
좋아할 것 같았어. 자, 제가 마법을 보여줄게요. 아, 떨린다. 근데 이탈리아 사람한테 약간 이게 이런 느낌이겠지? 외국인이 된장찌개 레시피를 배워가지고 한국인한테 해준다.
네, 좋아요.
아직까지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에, 소세지 빼면 돼, 좋아요.
어, 한국에서 이탈리아 파스타 먹은 적 있어요?
알리오 올리오 진짜 맛있어요. 로스 소스. 또 그냥 소스 맛있어.
우유 넣는 거잖아.
아, 우유 나와요?
우유 넣어 그거.
아, 이탈리아에서 원래 이탈리아 사람들이 우유 안 넣고 크림 안 넣고.
<laughs> 자, 이렇게 마늘과 고추를.
오, 오,
미안해!
내 눈!
미안해!
내 눈! 진짜 먹, 먹어봐야 돼요. 일단 냄새 맛있어요.
이쁘게 익고 있습니다.
나를 안 믿어요? 이거 진짜 맛있으면 이탈리아에서도 엄마한테 만들어야 돼요.
아, 그쵸.
진짜 맛있, 진짜 맛있으면.
어머니 보고 계시죠?
테레사, 테레사.
페레사. 토마토 퓨레.
피오레. 어, 이타, 이탈리아 건네.
퓨레.
와인?
아, 와인 좀 넣을게요.
오, 잘하는데.
또 내가 또 이탈리아 와인 준비했습니다.
Dolce volo.
무슨 뜻이에요? Dolce volo?
몰라요.
아, 이탈리아 사람이 무슨 뜻인지 모르면 어떡해.
이탈리아, 아, 아, dolce, dolce, sweet. Volo는? <laughs> 이거 뭐야?
아, <laughs> 플라이 같은 거구나.
그, 네, 플라이.
그렇죠. 더 부드럽게. 와, 개맛있다.
지중해 맛이다. 자, 자리에 앉아 계시고요.
좋아요.
올리브오일 마지막 해줘야 되잖아요? 자, 자, 완성입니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뭐예요? 와, 진짜 예쁘는데? 아, 예쁘는데? 와. 오빠 안 먹어요? 나만?
아니, 뭐 자꾸 뭐 할 때마다 근본 없다, 뭐 하는 거냐.
아니.
잔소리를 옆에서 시어머니 마냥 계속 해가지고, 물론 시어머니의 잔소리 중요하죠. 하지만 이거는 좀, 아니, 근데 저도 자신이 없어요, 사실. 왜냐면 이탈리아 사람한테 이걸 대접하는 건 처음이니까.
이렇게 하면 이탈리아에서 저, 절대 안 돼요.
음.
이렇게. 일단 냄새 좋아요.
<laughs>
존나 맛있는데?
립 서비스 아니고?
진짜로. 소금 얼마나 넣었어?
소금, 이거, 핀치.
조금, 조금.
음. 짜다고?
예. 뭐 했어?
아, 이게 짜다고? 이탈리아 사람들 맛있는데 좀 짜다?
아, 맛있는데. 또 먹어보면 맛있는데?
음. 아, 맵진 않아요?
네. 맵지 않고.
청양고추 넣었는데도 맵지 않다고 한다. 음, 안 짠데?
안 차요?
이거 짜면 라면 어떻게 먹어?
아마 소시지 먹어봤으니까.
아, 소세지 때문에?
아, 잠깐만, 자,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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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파스타만 먹을게요. 소시지 안 먹죠?
소세지 안 먹었어요.
아, 소시지 때문에.
아, 소세지 때문에.
아니, 그니까 왜 소시지 넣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제가 선언을 하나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탈리아 파스타 만들 때 소세지를 사용하는 일은 제가 최대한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나 몰랐어. 진짜 몰랐어요.
제 생각하면 파스타랑까지 잘 안 어울려. 네, 잘했어요.
아, 고맙습니다. 그 샌디, 샌디 씨.
네.
에?
에?
샌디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이탈리아 남자들, 오빠들, 이탈리아 남자들보다 내가 낫다?
어. 아, 개 불쌍해. 아, 그래. 아빠도 나 너무 잘해. 아, 이탈리아 사람보다 더 낫다. 그래. 진짜 잘했어요.
음.
파스타가 진짜 잘하고 와인도 잘 섞고.
한 번 더 할 기회를 줘, 나중에. 봉골레.
하지 마세요.
봉고. 좋아요가 천 개를 넘어간다면 제가 샌디에게 한 번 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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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봐.
맛있는데? 어, 맛있. 아, 여러분, 어, 파스타 먹고 싶으면, 파스타 만들고 싶으면 소세지 진짜 넣지 마세요.
아,
토마토! 토마토 아까 넣는 거, 어, 잘했어요. 토마토 좋아요.
나 토마토 소스 안 써요. 나 그거 싫어.
토마토 소스 조금 들어가면 좋겠어요.
아, 이탈리아 사람도 그거 싫어한다고 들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럼 나는 뭐 말해야 돼? 그럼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거밖에 안 말해야 돼?
소스 조금 넣으면 좋겠다.
네.
네. 음.
소스, 토마토 소스 조금 들어가면 이렇게 만들면 진짜 인정해요. 어렵지 않아.
아, 우리 엄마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랬는데. 소세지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아, 진짜요?
어, 너무 맛있다. 흠잡을 데가 없다.
어머니 말했으면 인정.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렇게 절대 안 먹어요. 배, 배, 배불, 배불러서서? 네. 음. 음.
괜찮?
음, 음.
어, 챙, 챙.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오늘 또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이거 끝, 끝났어요? 아니면 더 해야 돼요?
아니, 다 안 먹어요?
다 먹어야 돼요?
다 끝났어, 끝났어.
아, 아, 끝났어요?
음, 음,
아, 그럼 네, 마, 먹을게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이탈리아 사람들이 파스타 어떻게 만들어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 넣고 손가락 접시 위에서 넣고 파스타 몇 개 잡고 손가락 위에서 돌려야 돼요.
음, 음. 뱅글뱅글뱅글.
이거는 원래 이탈리아 애기. 진짜 맛있다. 근데 어린 사람, 어린 사람 손가락 안 써요. 그냥 이렇게 여기 여기 보여? 이거 이거 여기.
아, 접시 이쪽 끝, 안쪽 끝에다가 이렇게 뱅글뱅글.
네. 네네네네.
어, 몰라, 전혀 몰랐어.
아, 지금 알죠?
어, 이제 알았어.
<laughs> 이거 하면?
나 이거 처음 봐. 오.
음, 이거 봐봐. 이거 봤어? 이거.
아, 미안해요. 또, 또 혼나야 된다.
잘 이렇게 안 섞으면 이렇게 돼.
음.
그냥 다음에 바, 한국 음식 만들어. 이탈리아 이탈리아 음식 만들지 마. 좋아요.
우리나라로 치면 밥 잘못 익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조금 맵지만 좋아요.
음. 음.
좋아요. 어, 다음에 파스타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어요.
아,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버려. 버려.
<laughs>